우리 언양교회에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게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행사 때문에 저희들이 자주 피했습니다. 그래서 연합 행사는 언양교회에서 늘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말씀을 이렇게 섬긴 것은 아마 처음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또 섬길 수 있게 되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권동화 목사님 이제 은퇴하시고 또 우리 김정원 목사님 오셔서 이렇게 잘 사역하시는 그런 모습 또 소리를 들으면서 참 감사가 되었습니다. 같은 지역에서 이렇게 지역 복음을 해서 함께 섬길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참 이 좋은 목사님 오셔서 또 이렇게 언양교회를 세워나가는 그 귀중한 사역을 잘 이렇게 감당하시는 모습 볼 때 참 너무나 감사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 언양교회는 어쨌든 여러분 이 언양 지역 또 울산 지역에서 큰 역할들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언양 지역에도 중심적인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흥되고 성장되어서 큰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귀한 교회로 귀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쨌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교회가 이 언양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잘 감당하시고 든든하게 믿음으로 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우리 성도들로 잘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김정원 목사님 얼마나 참 좋은 목사님인지 <laughs> 목소리가 참 이게 너무 좋으시고요. 보니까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너무 좋은 목사님 오셨어요. 그래서 새롭게 시대도 바뀌어서 그 시대에 맞게끔 하나님이 좋은 그런 목사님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잘 이렇게 협력하셔서 귀한 사역하며 반드시 큰 부흥으로 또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늘 형통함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때로는 이 불행함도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는 겁니다. 신앙생활 하면 잘 신앙생활 잘하는데 왜 어려움이 올까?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이 본문 말씀 안에도 어떻게 보면 참 불행한 여인이죠. 그렇죠? 자세히 보면 세상적으로 바라볼 때 불행한 여인입니다. 왜냐하면 결혼한 지 7년 만에 혼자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죠? 남편이 먼저 천국에 가버리고 혼자 있었던 여인. 세상적으로 바라볼 때 가장 불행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불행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불행이 오게 되면 보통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또 주저앉거나 그렇게 하는데, 이 안나 여선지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젊은 나이에 불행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불행을 하나님 영광으로 바꾼 그런 여인이 오늘 안나 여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1여전도 헌신예배를 드리는 우리 1여전도 회원들과 또 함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불행이 올 때 이 안나 여선지자처럼 정말 불행을 영광으로 바꾸는 그런 귀한 복이 우리 언양교회 가운데 오늘 헌신예배 드리는 1여전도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안나 여선지자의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첫 번째 여러분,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한 여인이었다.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은 여인이었다. 오늘 여러분 37절, 자, 거기 보니까 가보대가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말씀이 나옵니다. 그렇죠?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자, 이 말씀 바라볼 때 늘 이 안나 여선지자가 성전에서 그냥 계속 잠자고 먹고 계속 머물러 있었는가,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의미보다도 더 다른 의미로 이렇게 보게 되면 늘 세상에 마음을 두기보다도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늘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고 애를 썼던 여인이었다. 그렇죠. 그 당시에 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에 힘을 썼던 여인이 안나 여선지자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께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과 교제하기에 힘을 썼다라는 것들을 여러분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도 말씀했습니다만 결혼한 지 7년 만에 혼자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바라볼 때 여러분 그 당시에 결혼 풍습을 바라볼 때 30세가 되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보통 20대 초반에는 이때 결혼했기 때문에 또는 10대 후반, 20대 초반 이렇게 결혼한 그 나이에 7년 이렇게 하면 아직 30이 되지 못한 나이에 홀로 되었습니다. 그렇죠? 홀로 되었으니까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때부터 세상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은 오직 하나님께 관심을 두고 하나님과 교제하기에 힘을 쓰며 살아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당시에. 그렇죠? 혼자 있으면 집적거리는 남자들도 있을 것이고요, 재혼하다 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이렇게 힘들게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관심을 끄고 오직 주님을 신랑 삼고, 그렇죠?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 삶을 살았던 여인이 안나 여선지자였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결국 그렇게 살아갔을 때요, 이 여인은 아기 예수님을 현장에서 이렇게 보게 되는 그 영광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마음도 여러분 세상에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것들이, 유혹들이 너무너무 많은 시대에 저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수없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여러분 지켜 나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보통 신랑과 신부로 이렇게 우리 그렇게 관계를 정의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랑과 신부에게 있어서 최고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서로 사랑하는 것이고 그 정조를 지키는 것이죠. 이런 부부들 같이 살아가다 보면 지금 5월 가을, 5월 이제 가정의 달인데요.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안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남녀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서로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부부의 성격이 맞지 않고 또 뭐 음식을 잘 못 만들고 그리고 좋지 않은 습관, 이런 것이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혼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도 이혼 사유로 유일하게 말씀하는 게 뭡니까? 정조를 지키지 않을 때는 이혼 사유가 되죠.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랑과 신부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조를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버린 그것은 간음이고 우상숭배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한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우리가 다른 것에 더 많은 관심을 쏟게 되면 그것은 마음이 빼앗겨버린 것이고 그것이 우상숭배고 간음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말세에 일어날 중요한 일어날 현상을 미리 예고했던 그 말씀이 여러분 디모데후서 3장 2절이죠. 말세에 있게 될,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이 디모데후서 3장 2절 말씀입니다. 거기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그렇죠? 자기를 사랑하며, 또 뭘 사랑합니까, 여러분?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자, 이게 여러분 오늘 그 당시에 디모데가 이렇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썼던 그 말씀인데, 거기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인데 오늘 우리의 모습을 정확하게 비춰주고 있는 모습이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물질을 사랑하는 맘모니즘에 빠졌죠. 그래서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인데, 오늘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것은 영적인 간음이고 우상 숭배다라는 것들을 말씀해 줍니다. 자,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비춰볼 때 나의 모습은 이 성경에 있는 말씀하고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그래서 우리의 모습은 예수님보다 내 자신을 더 사랑하고 있지는 않는가? 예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고 있지 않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복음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내 자신을 자랑하고 우리의 자녀를 자랑하고, 이것이 나의 현재의 주소가 아닌가? 감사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는 바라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사탄은 우리 선조 아담과 하와를 미혹으로 넘어뜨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미혹으로. 그래서 그 사탄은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다가옵니다. 이런 마귀로부터 우리는 말세에 이 마귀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지를 못합니다. 예, 뭐 신호가 계속 오는데 한번. 자, 마귀는, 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이렇게 여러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혹하는데 세 가지 루트를 통해서 유혹합니다. 그렇죠? 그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 다음에 이생의 자랑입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해 와요. 자, 예수님을 미혹할 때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런 예수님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나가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귀의 이러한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잘 지켜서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고 오직 주님 사랑하는, 하나님 한번 사랑했던 안나 예신자처럼 그것으로 만족했던 그 여인처럼 여러분 우리 하나님으로, 우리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우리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그런 우리 1여전도 회원들과 오늘 우리 모든 언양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 이 안나 예신자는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여인이었습니다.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여인이었다. 자, 오늘 37절 계속 여러분 그 뒷절 말씀입니다. 자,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주야로 금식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 해보시면 모르시잖아요. 주야로 금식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야로 금식해 보셨어요? 어떻게 됩니까? 안 해보시면 모르잖아요. 그죠? 해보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주야로 계속 금식하면 어떻게 됩니까? 영양 못 공급받으면 죽죠, 여러분. 그래서 주야로 금식했다 이 말은 계속 밥 안 먹고 계속 금식했다는 그런 의미보다도 거기에 또 의미가 또 우리가 다르게 또 의미를 봐야 되겠죠. 그만큼 이 안나 예신자는 금식하면서 하나님 뜻을 찾는데 열심을 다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만큼 자기 자신의 어떤 육신적인 어떤 쾌락, 육신적인 그것을 찾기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더욱더 몸부림치고 애를 썼다라고 그렇게 봐야 되겠죠, 여러분. 그만큼 여러분 자신의 육신의 어떤 쾌락보다도 금식을 중요시 여기면서 하나님 뜻을 찾으려고 힘을 썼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날 음식을 잘 먹는 시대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즘 여러분 음식 못 먹어서 병 드시는 분은 극히 소수입니다. 진짜 돈이 없어서 가난한 사람 극히 소수죠.
지금 음식을 많이 먹어서 병이 나잖아요. 그래서 성인병, 그 다음에 혈관에 관계되는 이것도 성인병의 일종입니다만은 전체가 잘 먹어서 걸리는 병이지 못 먹어서 걸리는 병 걸린 사람은 극히 적습니다. 자, 먹는 것 여러분 저도 잘 먹는 거 좋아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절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절제가 필요합니다. 먹는 대로 다 먹어버리면 병에 걸릴 수가 있죠. 자, 안나는 자신의 즐거움을 쫓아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의 아버지 뜻을 쫓아서 살아가기에 힘을 썼고 그것이 바로 금식이라는 한 방편으로 그렇게 나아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금식을 해보면 생각이 단순해집니다. 배가 부르면 여러 가지 잡생각들이 나요. 그런데 금식하면 한 가지 생각만 합니다. 뭐 생각납니까? 안 해보셨죠, 금식? 금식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예, 먹고 싶은 생각. 생각이 단순해집니다. 오직 먹고 싶은 생각만 딱 드는 거예요. 생각이 복잡지 않습니다. 그 생각을 이제 하나님께로 바꾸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이 복잡하면 그걸 바꾸기 힘들어요. 근데 금식하면 배고픈 그 생각이 나는데 그것을 주님께로, 하나님께로 바꿔버리면 그게 이제 단순해서 오직 주님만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이 금식입니다. 금식은 내 욕구를 내려놓는 것이고 내 생명을 단축시키는 것이죠. 그게 여러분 이 금식입니다. 내 생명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겁니다. 내 욕구를 내려놓는 게 금식이죠. 자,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이 금식을 했었습니다. 그 중에 모세도 금식했었고요, 다윗도 금식했었고, 에스더, 그렇죠? 3일 금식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그리고 엘리야, 예수님도 며칠간 금식하셨습니까? 40일, 그렇죠? 마귀와 싸우기 전 40일 금식하십니다. 사도 바울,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 많은 성도들이 이 금식을 했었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여러분 한 끼 그냥 굶습니다. 자, 굶으면 잘 굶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금식을 딱 선포하시고 한번 굶어 보십시오. 한 끼 금식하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냥 굶는 거는 그냥 굶습니다, 여러분. 근데 금식을 딱 선포하면 더 배고프게 만들고 이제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이 금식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는 유익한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금식하면 힘이 없습니다. 삶이 무기력해지고요. 내가 연약함을 깨닫게 됩니다. 금식하게 되면 자신을 죽은 자로 여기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결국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이 좋은 방법이 금식입니다. 자, 금식은 육신의 생각을 죽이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금식을 통해서 육신의 생각을 죽이는 훈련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자, 로마서 8장 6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6절. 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예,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렇죠. 여러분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히면 자꾸 우리는 사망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러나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성령을 쫓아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육신의 것을 절제하게 될 때요, 성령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교회는 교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성도들과 함께 구역 단위로 또 여러분 기관 단위로 많은 교제를 하셔야 됩니다. 교제도 참 중요합니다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교제가 뭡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 70일 특별 새벽기도 하셨죠? 예, 얼마나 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까? 70일 특별 새벽기도 저희도 약 한 그 현장하고 온라인 해서 한 평균 한 40명 정도 참석이 되었거든요. 얼마나 큰 유익한 시간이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이런 영적인 훈련들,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가 참 중요하다는 것들을 말씀해 줍니다. 자, 우리 육신을 죽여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친밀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그런 성도에게 친밀하심을 나타내 보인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25편 14절에 보면요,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친밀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에게 보여주신다. 그렇죠? 여러분 제가 이제 평리교회에 온 지 저도 한 14년 됐어요. 벌써 언양에 온 지가 14년 됐습니다. 참 지금도 감사한 거는 우리 1여전도 회원들 앞에 앉아 계십니다만은 저에게도 1여전도 회원들이 참 너무 감사한 것은 수요일 날 그리고 주일 날 저녁에 교회에서 주무시면서 기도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1여전도 회원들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전도팀에 돌아와서 전도하세요. 얼마나 여러분 목회자에게 힘이 되는지 몰라요. 하라고 하지 않았지만 본인들이 교회에 이렇게 주무시면서 기도하는 그립이 생겨서 기도하시거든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자, 하나님과 영적으로 가까워짐으로 하나님의 친밀하심을 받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자, 이 한나 여선지자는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여인이었다. 자, 37절 하반절 마지막 절입니다. 자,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그렇습니다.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자, 여러분, 안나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인, 기도하는 여인이 되었던 것은 자기 남편이 죽고 난 이후에 깨달음이 온 것입니다.
어떤 깨달음이 왔을까요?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믿을 것이 없다라는 깨달음이 온 것입니다. 거기에는 남편도 믿을 것이 되지 못하고 내 사랑하는 아들도 자녀들도 믿을 것이 되지 못하고, 그래서 그 어떤 사람도 내가 믿을 것이 되지 못하는 사실을 이해는 깨달았습니다. 자녀도 친구도 남편도 우리 믿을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자, 한번 따라할까요? 사람은 사랑하고 섬겨야 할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하고 섬겨야 될 대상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또 <laughs> 옆에 있는 사람 못 믿을 존재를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만큼 사람은 사랑하고 섬겨야 될 대상이 믿는 존재는 우리가 믿을 분은 오직 우리 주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안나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고 나아갔던 여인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기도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기도를 영혼의 호흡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죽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코로나라고 해서 막 기도를 쉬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자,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의미죠. 여러분, 기도한다는 것은 주님을 의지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내 힘으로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안 도와줘도 됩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게 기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억수로 교만한 것이 기도하지 않는 것이라는 겁니다. 한순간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한순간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호흡하는 것도 하나님이 호흡하도록 도와주셔야지 우리가 호흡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 때요, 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는 그 단어를 헬라어로 안드로포스라고 그렇게 합니다. 안드로포스. 이 뜻이 뭐냐면, 자, 위를 쳐다보며 살아가는 존재, 사람이라는 겁니다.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께 뿌리를 박고 하나님께 뿌리를 박고 사는 존재, 이게 여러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되는 존재라는 겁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사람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자, 우리는 사람의 무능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우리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임을 저 여러분은 체감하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분 모든 것이 마비되고 해야 될 일들을 못하고 얼마나 여러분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까? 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고, 이게 저 여러분이 살아가는 현재의 모습입니다. 안나처럼 이 세상에 의지할 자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여러분 알고 절망의 날을 맞이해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 그렇죠? 우리 믿음의 성도에게는 기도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도 기도의 끈을 놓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안나와 같이 남편을 잃고 세상에서 소망이 끊어지는 날일수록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아무리 세상적으로 힘들어도 천국에 대한 그 소망을 갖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 인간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하나님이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죠? 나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 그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와 함께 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 믿으십니까? 자, 이사야 41장 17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41장 17절 말씀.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자, 하나님은 가장 적당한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가난하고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물 가장 마셔야 될 때입니다. 혀가 마를 때, 그때 하나님이 응답 주신다는 거죠. 가장 적합한 때 응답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사야 58장 9절. 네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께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자, 여러분 기도할 때 응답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자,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자, 하나님은 기도하는 백성에게 반드시 여러분 응답하시고 반드시 역사해 주십니다.
안나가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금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의지했을 때 결국 하나님은 이 놀라운 이 영광을 안나가 목도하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이제 사가랴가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렇죠? 시몬. 이 시몬이 나와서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역시 이스라엘 위로를 기다렸던 사람 시몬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이제 안나가 여선지자로 나오게 되는데, 자, 여러분, 이 예수님이 이제 절기를, 예수님이 이제 정결 예식입니다. 태어나고 나서 기간이 되면 정결 예식을 위해서 성전을 찾게 되어집니다. 이때 여러분, 아기 예수님을 뵙는 이 영광을 오늘 안나 선지자가 만나게 되고, 그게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죠. 그리고 이 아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 아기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에서 속량하실 분임을 증거하는 이 귀중한 일을 안나 예선지자가 이렇게 그 일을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이건 엄청난 영광의 길이죠. 불행한 여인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여인이었고, 남편과 결혼해서 7년 살다가 혼자 되어버렸고, 참 세상으로 바라볼 때는 불행한 여인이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랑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이 불행을 영광으로, 아기 예수님을 만나서 감사하고 아기 예수님을 증거하는 이 귀중한 일에 쓰임받았던 여인이 오늘 안나 여선지자였습니다. 여러분, 홀로 되어서 이 성전에 올라가고 할 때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비웃었고 또 얼마나 조롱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랑으로 삼고 성전에서 금식하고 세상의 마음을 뺏기지 않고 기도하기에 힘을 쏟았을 때 하나님은 그 불행은 영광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말씀 결론 맺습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1여전도 회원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언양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 일을 하는 가운데 때로는 오늘 한나와 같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하지 마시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오직 기도하며 열심히 주의 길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1여전도 회원들과 우리 모든 언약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